하늘 아는 지식 시 남은 박완신. 쏟아지는 세상 정보 물결에 묻혀 하늘 아는 지식 멀리하지나 않는지 가슴에 손을 얹고 깊이 생각해 보자. 하늘을 아는 신실 없는 진실, 뜨거운 가슴속 인해 버린 사랑, 쌍방향에 불타는 사랑 될 수 있을까? 하늘 아는 바른 지식으로 하늘과 나와의 바른 관계 회복하자. 일방향 아닌 쌍방향 사랑의 관계로. 하늘 아는 지식 없는 인간의 죄로 땅이 슬퍼하고 거기 사는 사람들, 들짐승, 공중나는 새와 물고기들, 자연세계 눈물바다 이름을 알자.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진리 보며 하늘 아는 지식으로 풍요로운 추수 열매, 행복 동산 열자. 이 시는 제자 박완신 시인이 장로로 섬기는 소망교회에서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사일 새벽기도회 목사님 설교 말씀 호세아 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듣고 은혜받은 가운데 기도하며 지은 시입니다. 생명길 꿈꾸며 박완신 교수 작사, 최영섭 선생 작곡, 임청화 교수 소프라노가 예술의 전당에서 연주한 가곡을 배경음악으로 했습니다. 여러분, 하늘 아는 지식 시 잘 청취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